아니, 이럴 수가, 럴수랄수, 이럴 수가. 간단하다고 분명히 나한테 신집사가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은 정확한 거짓이었습니다.
네.
내가 뭐부터 먹어봤으면 좋겠어요?
밥 한번 먼저 드셔보세요. 윤이랑 같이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를 약간 억지로 비빈다기보다는 살짝 이렇게 뿌려져 있는 대로 그대로 그냥 약간 요렇게 먹는 거죠. 요 상태로 떠서 입으로 들어갑니다. 이 녀석 이거 속임수 쓰는데 짜장 스프가 들어갔다고 상상을 못합니다.
네.
야,
아, 이거는 제가 했지만.
와, 이거는 조금 우쭐해도 될 것 같아요.
그쵸? 이거 너무 괜찮은데요? 아, 저는 아까 이게 럭키박스인데 겨우 분말이 뭐야 이랬는데 생각보다 괜찮네요. 맛있네요.
볶았을 때 이 볶음밥의 느낌이 너무 좋아요. 거의 대부분 불이 약해서 우리 집은 볶음밥이 좀 안 되는 거야.
아,
이게 물른 이유가 다 그 이유야 라고 얘기했는데 가정에서 쓰는 가정주방용품을 가지고 썼거든요.
많이 이렇게 얘기하시죠. 만약에 집에 찬밥이 남으셨다. 근데 볶음밥으로 쓰고 싶다 하시면은 찬밥에 식용유를 살짝 조금만 티스푼을 하나 정도만 넣고 버무리세요. 냉장고에 넣어놓고 쓰시면은 약간 고슬고슬한 느낌이 좀 더 살아납니다.
아, 고슬고슬해. 진짜 고슬고슬해.
네네.
맛있어.
네.
자, 그 다음에 제가 이거 하나 먹을게요. 두 개를 flex 해버리겠습니다. 아니, 첫 맛은 그 간장의 풍미가 쫙 돌고요. 끝맛은 매콤한 그 고추기름 있잖아.
기름.
10초 만에 만든 나를 막 현타 오게 만든 개들이 나를 괴롭히면서 여기서 막 땅! 따당! 따다당 떠줘. 나 더 먹을래.
아, 안 돼. 먹지 마요. 또 해야 된단 말이에요.
아니지. 내가 이기려면 이걸 다 먹어치워서 없애야 돼. 그래야 내가 이길 수 있다.
아.
오늘은 제가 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럼 이제 옥주부님 빨리 요리 준비해 주시죠.
뿅!
Voy a cantar esta canción con mucho cariño de mi corazón a la República Dominicana, la casa del merengue y la casa de la bachata. Voy a cantar esta canción con mucho cariño de mi corazón a la República Dominicana, la casa.